자, 모의고사 수업과 일반 내신 수업이 사실 차이가 좀 많아. 많은데 선생님들도 모르고, 어? 뭐 선생님 중에 아는 선생님도 있다. 그 자기는 안다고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 그냥 아는 선생님도 있긴 있다. 그 대체로 보면은 선생님들도 잘 모르고 학생은 더욱더 모르고, 막상 이제 선생님이 수업하다 보면 답답한 게 이거야. 학생이 저는 이제 수능으로 대학교 갈 겁니다. 어, 그래, 좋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돼? 내신 공부하는 방법과 똑같아. 내신 공부하듯이 공부를 해. <laughs> 그러니까 참 우스워. 그래놓고 문제지만 있잖아, 얘들아. 자해 스토리 사는 거야. 문제지 자해 스토리를 그냥 내신 공부하듯이 공부를 해. 이게 뭐가 좀 이상하지 않아? 한번 생각해봐봐. 수능은 야, 삼 년 공부하는 걸 시험 치는 거야, 하루에. 내신은 두 달 공부하는 걸 삼 일에 시험 치는 거야. 조건이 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너네 망, 막연하잖아. 그래, 내가 구체적으로 하나 좀 설명해 줄게. 뭐가 다른지 하나 예를 들어줄게. 자, 조금 지우고 조금만 기다려봐. 뭐가 다르냐면 이게 다른 거야. 예를 들어볼게. 자, 모의고사다. 한 파트에 모르는 게 스무 개 나왔어. 스무 문제. 나 이거 몰라. 자, 모의고사 수능이지, 그지? 수능이다. 내신이다. 어, 한 단원에 스무 문제 모르는 게 나왔어. 차이가 뭐냐면 이거다. 모의고사 수업은 있잖아. 다섯 문제만 수업을 해줘야 돼. 그리고 열다섯 문제가 스스로 풀어서 적용이 돼야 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지? 어차피 같은 문제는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섯 문제 수업으로 열다섯 문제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 스무 문제 근데 다 수업을 해주고 있어, 선생님이. 학생이 이걸 또 다 듣고 있고. 야, 그러면 그게, 야, 스무 문제 이해 안 되겠니? 선생님 설명하는데 이해되지. 새로운 문제 이해가 안 되잖아. 적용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모의고사라는 게 있잖아. 이런 문제고, 내신은 스무 문제 다 수업해줘도 괜찮아. 답지 보고 이해해도 괜찮고. 어차피 있잖아. 학교 내신을 낸다는 자체가 선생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이 모의고사처럼 문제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어떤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뭐 숫자라든가 유형이라든가, 물론 유형도 다양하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잘 안 벗어나. 그러니까 이 스무 문제를 다 수업해줘도 돼. 근데 모의고사는 스무 문제를 수업을 다 해주면 안 돼.
모의고사는 보통 어떻게 해주냐면 모의고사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한 단원에 틀린 거 있다. 모의고사 시험을 쳤다. 모의고사 풀이 마저 바로 해줘. 야, 모의고사 풀이를 왜 해줘? 그렇게 바로 해주는 거 아니야. 틀리는 거 있다 그러면 모의고사 틀린 거 놔둬놓고 그와 관련된 자의 스토리나 그 단원을 찾아가지고 학생이 모르는 문제를 찾아내가 이 문제 중에 스무 문제 나왔다 그러면 다섯 문제 수업을 해보고 열다섯 문제는 다섯 문제 수업을 해줬으니까 한번 너네가 적용해서 한번 풀어봐라. 이렇게 딱 나와야 돼. 근데 이 열다섯 문제가 못 푼다. 그럼 뭐야? 수업이 잘못됐거나 너네가 졸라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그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건 또 다른 문제지만 어쨌든 다섯 문제를 수업해주고 열다섯 문제는 쉽게 맞춰야 돼. 왜냐? 있잖아, 얘들아. 수능이라는 게 있잖아. 자세히 봐봐. 응용을 묻는 거야, 응용. 응용이 내신보다 심, 많아. 너네도 딱 시험 쳐보면 알잖아. 내신 시험하고 모의고사가 다르다는 거야, 알잖아. 맞지, 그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 내신하고 모의고사 하는데 뭐가 달라? 수능은 응용이 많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막상 답지를 한번 봐봐봐. 답지를 딱 보면 그 답지 내용이 이해가 돼. 어, 쉽게 이해는 돼. 그런데 있잖아. 막상 시간 내에, 어, 그렇지. 막상 시간 내에 풀라니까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응용이 안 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왜 되냐면, 일단 수업과 관련해서, 물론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해결책은 굉장히 많아. 그 중에 오늘은 수업과 관련해서 얘기해 줄게. 수업과 관련해서는 모의고사 수업을 내신 수업하고 다른데, 모의고사는 응용 수업이기 때문에 스무 문제 모르는 거 있을 때 다섯 문제만 가르치고 다른 열다섯 문제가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아야 돼. 한 파트에서지. 그래야지 내가 수업을 제대로 받고 있다. 그래야지 내 모의고사 실력이 는다 안 는다. 이게 판가름이 되는 거야. 그런데 스무 문제를 내가 모르는 걸 다 찾아내서 생각을 해봐봐, 얘들아. 만약에 너네가 백 문제를 풀었어. 그지? 모의고사 시험 백 문제 풀었어? 틀리는 게 스무 개 찾았어? 근데 스무 문제 다 수업 받았어. 야, 이게 수업이 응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알아? 이게 문제가 있는가 같이 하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백 문제 풀어가 스무 개를 찾아놨으면 이 스무 개가 얼마나 귀한 스무 개인데 이걸 함부로 수업을 받아. 너네는 그래 몰라서 그렇다 하지만 이걸 왜 함부로 수업을 해줘, 선생님이. 나 진짜 속이 답답해 죽겠어. 스무 개를, 야, 백 개를 풀어서 한다네. 스무 개를 틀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이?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스무 문제를 다 분석을 하는 거야. 네 풀이 과정하고, 알겠나?
그리고 난 다음에 아, 네가 이런 걸 모르구나 라고 핵심 메커니즘을 선생님이 딱 잡아내는 거야. 그리고 이 핵심 메커니즘을 수업을 딱 해줘야 돼. 그리고 이게 왜 어떻게 적용되는지 다섯 문제 정도 수업을 해주는 거야. 알겠나? 그리고 니들어 야, 그러면 열다섯 문제 틀린 거 있으니까 한번 풀어봐봐. 몇 문제 적용되는지 한번 보자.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서 네가 이 중에 어, 열 문제 맞췄어. 음, 잘했군. 근데 다섯 문제 또 틀렸어. 이게 왜 또 틀릴까? 라고 네 풀이 과정을 또 분석해줘야 돼. 그리고 선생님이 네 풀이 과정을 보고 뭐가 문제인지 찾아가 다시 또 해줘야 돼. 물론 다섯 개 다 해주는 거 아니야. 한두 개만 해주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세네 개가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돼. 그리고 네가 이때 난 다음에 오답 노트를 딱 하는 거야. 이 스무 문제 전체를. 뭘 오답 노트 할까? 한 문제, 이 문제를 이래 풀고 저 문제를 저래 풀고 그게 아니야. 전체적인 메커니즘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 내가 접근하는데 뭐가 부족한지, 내가 문제 분석이 뭐가 부족한지, 이런 근본 원리에 대해서 너네가 이론을 정리해야 돼, 얘들아. 그래야 모의고사 올라간다. 아니면 좀 올라가기 힘들다. 그래. 물론 요점과 관련해서는 뭐 선생님이 뭐 많이 좀 가르쳐 보니까 그렇다라는 거다. 뭐 이해 안 되면 너네가 선생님 얘기 듣고 적용이 되면 바로 활용하면 되는 거고, 활용이 안 된다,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그럼 선생님한테 연락하면 되는 거고, 뭐 어디로 연락하는 뭐 뭐 니 내 어디 사는지 알잖아. 그걸로 연락하면 되지. 음, 그래. 어, 메일로 연락하면 돼.